안녕하세요. 여왕개미입니다. 이번 주 부동산 시장 뜨거운 이슈 3가지 빠르게 알아볼까요? 첫 번째 이슈는 아파트값 상승세가 멈췄다는 소식입니다. 고금리와 경기 둔화 탓에 매매 시장은 거래 절벽 상황에 놓였습니다. 서울은 소폭 상승세를 유지했지만 수도권 전체의 시장 전망은 하락세입니다. 두 번째는 전세 시장의 강세입니다. 서울은 입주 물량 부족으로 전세 가격이 꾸준히 오르고 있는 반면 지방은 물량 증가로 전셋값 안정세를 보이는 지역도 있는데요. 매매 시장과 전세 시장이 이렇게 대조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축 입주 감소로 인한 인구 이동입니다. 서울의 신축 아파트 입주 물량이 크게 줄면서 경기도와 인천으로 이동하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검단 신도시와 동탄 2신도시 같은 지역은 인구 유입이 급증하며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죠. 이렇게 이번 주 부동산 시장 핫이슈 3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더 많은 부동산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